아치가 여보 있는 데가 빛이 안 든다.
응. 아, 시간 잘못 골랐나?
<laughs> 아치야. 곰순 이리 오세요. 이리 오세요. 이리 오세요. 앉으세요. 기다리세요. 나를 먼저. 곰순. 옳지. 춘자. 옳지.
춘자.
춘자 안 아프지?
어.
곰순이 내가 여기 잡고 나를 이쪽에 춘자를 안아보면 딱 맞거든. 곰순이가 자꾸 사람을 봐서 저쪽을 보게 어떻게 하지?
응.
이쪽 보세요.
저기.
저기.
하나, 둘, 셋.
어? 아니야.
<laughs>
<laughs> 아니야. 나를 일로 와. 나를 이리 와. 나를. 아치야. 아치 보고 있다.
아직 보고 있다.
오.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체크.
하나, 둘, 셋.
체크.
따봉.
따봉이야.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따봉. 아, 뭐야.
하트. <laughs>
<laughs>
자, 나를 저기 봐. 하나, 둘, 셋. 하트.
하트, 하트.
곰순 하트. 곰순 저기 봐. 하트. 곰순 하트.
가서 여기 하트.
카메라 잠깐만 보고 올게요. 뭐. 곰순 잠깐 있어봐. 다 나온 것 같은데? 우리가 안 나오는구나.
어?
사람 얼굴이 안 나왔구나. 자, 저 앞에. 하나, 둘, 셋. 하트. 하나, 둘, 셋. 하트. 다시. 하나, 둘, 셋. 하트. <laughs> 똑바로 나오는 거 맞나 이거?
<laughs> 아무도 봐준 사람 없어.
아치는 뒤통수 보여.
아치야.
아치. 아치 이리 와. 아치. 하품한다. 아치. 아치. 하나, 둘, 셋. 하트. 아, 힘들어.
이거 맞아? 다 된 거지?
여기까지. 여기까지. 됐어요. 마음껏 노세요 이제.
가자. 춘자 이리 오세요. 춘자 이리 오세요. 와보세요. 춘자 이리 와보세요. 오이샤. 춘자자. 안녕하세요. <laughs> 안녕하세요. 춘자의 가족을 찾습니다. 춘자는 지금 3개월 정도 되었고요. 아주 활발하고 명랑하고 쾌활한 아이입니다. 혼자 노는 것도 되게 잘 놀고요. 사람한테 친화력도 엄청 좋고 강아지들이랑 또 사회성이 엄청 좋습니다.
지금 그리고 춘자가 팔다리가 엄청 길어져 가지고.
그쵸? 완전 모델견입니다.
맞아.
팔, 다리가 엄청 길고 얼굴이 조망만 해가지고 완전 비율이 진짜 너무 예쁘게 잘 크고 있거든요. 춘자가 처음 올 때 너무 작았어가지고, 그러니까 저희가 지금까지 밀크, 라떼, 타니 이렇게 봐왔었는데 걔 중에서 제일 작아가지고 약간 미니 진도라고 얘기하는 정도의 사이즈?
한 10에서 15kg 사이에 아이로 크지 않을까 싶습니다. 가리는 거 없이 너무 잘 먹고 알러지도 특별하게 없어요. 응가도 항상 좋았고요. 예방접종도 다 끝나가고 있고 내부 구충제, 심장사상충 예방약 이런 것도 저희가 다 꼼꼼히 먹이고 있어서 아주 지금 건강하고 튼튼하고 활발한 아기 강아지로 자라나고 있답니다. 끝.
오늘 가족 사진 찍다 보니까 빨리 춘자 가족을 찾아줘야겠다라는 생각. 일단 곰순이는 저희가 입양을 보낼 생각이 없습니다. 춘자는 지금 아기 때부터도 너무 건강했고 저희가 뭐 예방이라든지 정말 사소한 질병 하나 없이 아이를 관리를 하고 먹여왔고 키워왔기 때문에 어느 집에 가든 실내견으로 가든 뭐 실외 마당이 좋은 데를 가든 어딜 가든 사실 얘가 적응을 못하거나 건강하지 않을 걱정은 없는데, 곰순이는 왔을 때부터 애가 몸이 좀 많이 약했어요. 그리고 바베시아라는 완치가 없는 큰 병도 앓고, 물론 그게 지금 다 나았다고는 하지만 이게 완치가 없고 재발이 언제든지 또 가능할 거기 때문에 곰순이는 저희가 입양을 보내지 않고 저희가 계속 꾸준히 케어를 할 생각이고, 그렇기 때문에 저희 집 가족의 TO는 지금 꽉 찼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춘자는 하루빨리 입양을 가야 될 것 같아요. 좋은 집을 찾아줘야 되기 때문에 여러분들의 좀 많은 도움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또 저희 아이들을 입양하신 분들한테는 사실 뭐 영상이나 뭐 이런 걸로 나가진 않았지만 밀크라떼 지금 보호자 분께도 저희가 매번 귤부터 해서 고구마, 감자, 멜론 등등 <laughs> 정말 많은 선물들을 보내드리고 있고, 탄이 갖는 스님한테도 저희가 주기적으로 찾아가면서 선물이나 옷이나 뭐 이런 것들, 특히나 탄이는 제주도라서 맞지?
<laughs>
춘자를 입양해 가시는 분이 계시다면 저희가 감사함과 고마움의 표시를 끊이지 않고 계속 할 예정이다.
할 것이다. <laughs>
저희가 기본적인 예절 교육이나 이런 교육들도 다 했기 때문에 발을 이렇게 주물러도 입을 이렇게 만져도 귀를 이렇게 만져도 아무 그게 없어요. 너무 순하고 예쁜
뽀뽀 정말 좋아해.
<laughs> 너무 순하고 예쁜 아이기 때문에 특히나 제주에 계신 분이라면 가장 베스트겠지만 그렇지 않더라도 또 많은 연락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애교도 많고. 춘자 입양에 많은 많은 관심 부탁드려요. 예.
개인기 없나?
춘자 개인기 보여주세요. 이게 뭐지야?
요런 거 할 때 또 개인기가 들어가야죠 뭐.
춘자 이게 뭐지야? 춘자 말똥말똥. 춘자 앉아. 춘자 손. 춘자 이쪽 손. <laughs> 다시 춘자 앉아. 춘자 손. 옳지.
이거 한 개 갖고 얼마나 먹을 거고, 춘자야.
다 먹었어.
춘자 하이파이. 춘자 하이파이. 두 손 다 해줘. 춘자 하이파이. 아, 예뻐. 아, 춘자 예쁘네.
진짜 예쁘다.
언제까지 먹을 거? 아, 예뻐. 예쁘긴 진짜 예쁘죠, 춘자. 춘자, 엎드려. 엎드린 거야?
엎드려 했네.
엎드렸대. <laughs> 기다리세요.
엎드려 했네.
이제 엎드려야지. 옳지. 꼬리 봐. 춘자 기다려 해볼까요?
기다려도 되나?
춘자 기다려. 기다려. 기다려.
오.
옳지.
옳지를 모르는데?
<laughs> 춘자 옳지.
오, 제법.
이런 기본적인 교육은 되어 있다.
진짜 입양 신청 많이 해주세요.
많이 해주세요. 진짜 이렇게 예쁜 아이입니다.
진짜 인사하자. 안녕.
꼬리로 인사한다.